마산에서 진행되는 주중 삼 연전 경기 롯데와 에스케이의 삼 차전 경기가 오늘 여러분과 함께할 경기입니다. 아, 롯데는 오늘 염종석 선수가 선발로 나오게 되는데 앞선 두 경기에서 정말 호투를 했습니다. 예.
반면에 에스케이는 지금 최병용 선수가 나와 있는데 계속 중간 투수들이 많이 나와서 투입이 됐기 때문에 과연 오늘 최병용 선수가 일찍 무너지면 상당히 에스케이에서는 이게 투수 로테이션에 문제가 좀 생길 것 같습니다.
예. 에스케이의 선발 출전 선수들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일 번 타자 김강민입니다. 이 번 타자는 계속해서 박재상이 출전하고 있고 김재현, 박경완, 정근우가 중심 타선입니다. 일 번 타자는 이승화, 이 번 정수근, 삼 번의 박현승, 사 번 이대호, 오 번 타자의 지명타자 호세입니다. 자, 이승화 선수가 최근 감각이 아주 좋습니다. 삼 할 일 푼 칠 리 시즌 타율 한 개 홈런 칠 타점. 첫 타석에도 안타를 때려냅니다.
어.
아, 뒤로 공 빠뜨렸습니다. 박재상이 공 뒤로 빠뜨리면서 이 루까지. 어제까지 열세 경기 연속 안타와 연속 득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 좌측에 안타입니다. 이 루 주자 삼 루에서 멈춥니다. 아, 잘 맞췄습니다. 정중앙으로 날아갑니다. 담장을 넘깁니다. 이대호의 석점 홈런.
네. 대단한 선수입니다. 이대호 선수. 그 실투를 놓치지 않고 사실은 몸쪽의 형성 박경완 포수가 요구했는데 한 복판으로 왔어요.
홈런 석점. 예. 이렇게 되면 박현승 선수도 열네 경기 연속 득점 기록을 이어갑니다.
그렇습니다.
아, 이번엔 정근우의 타구가 멀리까지 가는데 그대로 담장을 넘깁니다. 솔로 홈런, 정근우의 시즌 삼 호 홈런입니다. 자, 정근우와 이대호, 김원형 투수가 이제 마운드를 올라옵니다.
사실은 몸쪽 높...
김원형 선수는 어제 경기에서도 아웃카운트를 하나 잡으면서 풀카운트 크게 바운드됩니다. 유격수 정근우 잡고 일 루 빠르게 승부합니다. 박정권 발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풀카운트에서 일, 이간 이 루수 빠르게 이동 떨어뜨립니다. 박현승
자,
주자 갑니다. 이 루 공 갑니다. 이 루에서 태그. 아, 그러나 피처 보크가 선언됐군요.
보크.
다시 일, 이간 빠지는 안타. 이 루 주자 삼 루 찍고 홈으로 들어옵니다. 공도 홈으로 향합니다. 홈에 먼저 들어옵니다.
잡아당겼습니다. 삼 루수 몸을 날렸습니다만 그 옆으로 빠져나갔습니다. 이 구 삼 유간 뺍니다.
그러니까 주무기로 삼고 있는 지금 어, 변화구를 못 던지고 있기 때문에
중국은 약간 삼 유간 느린 타구. 이원석 이 루 던집니다. 이 루에서 공 뒤로 빠집니다. 삼 루주자 들어옵니다. 결정적인 에러가 나오면서 삼 대 삼 동점. 하고 있는 박재홍, 지금은 네 번째 타석. 스윙 삼진.
올리지는 않았군요.
예.
예.
스윙 삼진. 팔 구째 삼진. 이제 이대호, 호세, 김주찬으로 이어지는데, 자, 이제 조웅천 선수가 계속해서 공을 던지고 있고, 역시 이대호의 홈런을 한 방 기대하는 롯데 팬들이 계속 응원을 하고 있습니다. 사 번 타자 이대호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 석점 홈런, 오늘 롯데의 유일한 타점을 기록하고 있는 선수입니다. 홈런 이후에 나머지 세 타석은 모두 땅볼로 물러났던 이대호. 높게 갑니다!
맞습니다.
갑니다!
넘어갔습니다.
끝내기! 이대호!
하하. 네, 시, 실투였어요. 예, 역시 조웅천 선수도 많이 던지다 보니까 그걸 이대호 선수가 제대로 받아쳤습니다. 와, 역시 이대호 선수입니다.
이대호 끝내기 홈런.
사실은 떨어지는 볼을 던지려고 했거든요. 역시 그게 실투가 돼서 복판으로 몰렸어요. 대단한 선수입니다, 이대호 선수. 예.
이대호의 끝내기! 이대호의 끝내기 홈런 네 시간 육 분의 연장전을 마무리 지었습니다. 이대호의 끝내기 홈런 사 대 삼 롯데가 결국 승리를 거뒀습니다. 그러면서 롯데도 시즌 십 승째 에스케이와 함께 똑같이 십 승째를 기록하게 됐습니다.